자, 그 다음에 말씀드릴 것은 분산투자와 집중투자입니다. 여러분들 뭐, 어, 투자를 함에 있어서 도대체 저도 이 인터넷 방송에서 뭐 하고 하다 보면은 이 소통할 기회가 많아요. 소통할 기회가 많고 회원님들이랑 그런데 뭐라 그러면은, 어, 종목을 몇 종목을 투자합니까? 종목을 몇 종목을 투자해야 됩니까? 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사실상 뭐, 어, 저는 이거는 반대합니다. 올인. 올인. 한 종목에다가 전부 다 백 퍼센트 비중은 반대하고요. 최소한, 최소한, 어, 뭐 이십 퍼센트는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이십 퍼센트 이하로. 이십 퍼센트 이하로. 한 종목이 이십 퍼센트 이하. 그러니까 최소한 이십 퍼센트 다섯, 다섯 종목이 백 퍼센트죠. 그러니까 최소 다섯 종목 이상은 가져가야 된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다섯 종목을 가져가는 것도 집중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집중 투자고요. 바로, 어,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은 것이죠. 계란 한 바구니에 담은 거. 계란 다섯 개를 한 바구니에 담은 것입니다. 이게 집중 투자예요. 근데, 어, 집중 투자라는 것이 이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고 그 바구니를 잘 지켜보자. 깨지지 않도록 그 바구니만 이렇게 으쌰으쌰해서 잘 살려놓으면은, 어, 바구니가 무너지진 않는다. 그러면 계란이 다칠 일은 없다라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다섯 종목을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 방법은 분산 투자를 하는 건데, 피터 린치가 대표적이에요. 피터 린치는 막 백 종목 넘게 투자합니다. 백 종목. 와, 피터 린치. 근데도 수익이 잘 났어요. 수익이 잘 났고 계란을 한 부분에 담지 말라라고 했죠. 그래서, 어, 바로 마젤란 펀드를 운영했는데, 어, 그 펀드 매니저들이 막 비웃었어요. 얘가 피터 린치 이분이 한때는 백오십 개 넘게도 막 사들였거든요. 종목을. 백오십 개 막 이렇게 사들이고 하니까 뭐 투자 세미나 같은 데 가가지고 투자 세미나, 투자 모임에 가서 서로 추천한 종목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피터 린치가 어느 날 뭐, 어, 종목을 추천하는데 이십 개, 이십 개를 추천하고 그 한 달 뒤에 또 다른 이십 개를 추천하고 또 한 달 뒤에 뭐 삼십 개를 추천하고 이러니까, 어, 뭐 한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뭐 수백 개를 추천하는 이런 스-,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막, 어, 그 피터 린치가 그 세미나에서 이제 백오십 개째 추천을 하자 한, 이, 한 그 의원, 의원은 아니고 그 회의에서, 그 모임에서 일원이 화를 냈습니다. 화를. 아니, 당신은 지금 백오십 개째나 지금 추천을 하고 있다고, 종목을 지금 몇 달째, 몇 달 동안. 그러면 도대체 당신이 사지 않은 종목은 뭐냐? 라고 할 정도로 정말로, 근데 실제 투자에서도 그렇게 했어요. 정말로 많은 종목을 자신의 펀드에 편입시켰습니다. 근데, 근데 또 이제 수익성이 좀 좋았어요. 피터 린치는. 어, 그래서 십 년 연속 시장을 상회하는 유일한 펀드 매니저 두 명 중에 하나다. 한 명이 워렌 버핏이고 하나는 피터 린치죠. 자, 반면에 이 선택과 집중을 강조한 워렌 버핏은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크게 투자하라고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자신의 말처럼 자신이 잘 아는 기업에 집중해서 투자했고, 어, 이렇습니다. 그래서 물론 버핏도 버핏의 제 포트폴리오를 보니까 종목이 많아요. 버핏의 버핏이 집중 투자를 했다고 하는데, 어, 종목 포트폴리오를 보면 삼십 개가량 됩니다. 삼십, 삼십 개도 꽤 많은 거죠. 일반 투자자로 치면은. 근데, 어, 버핏은 그 상위 포트폴리오 보면 상위 열 개, 열 개에다가, 어, 이 자산 비중을 칠십 퍼센트 이상을, 어, 넣었습니다. 상위 열 개 베스트 텐 종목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이 비중을 가져갔고 하위권 이십 개 정도의 삼십 퍼센트의 비중을 가져갔다는 것이죠. 어, 결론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버핏은 이렇게 집중 투자, 비중 조절을 통해서, 그리고 하위권 이십 개 같은 경우도 가격이 점점 싸지고 매력적인 가격이 되면은 더 사들이는 그런 전략을 취했던 거죠. 아, 근데 이제 이 제시 리버모어 같은 경우는 시장 주도주에 또 집중 투자를 했고요. 어, 또 분산 투자의 대가인 피터 린치 또한 뭐 한때 크라이슬러 주식을 펀드의 오 퍼센트 한도까지 채울 정도로 집중 투자를 했는데, 아, 사실상 그 당시에 미국 사회에서 오 퍼센트 룰이 있어요. 오 퍼센트 룰. 뭐냐면은 펀드가 이제 한쪽에다가 올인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한 종목당 오 퍼센트 이상 사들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가 최대 한도예요. 근데, 어, 원래 피터 린치는 전혀 그런 생각 없는데 크라이슬러 너무 매력적으로 보이다 보니까 오 퍼센트까지 꽉 채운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건 집중 투자죠. 음, 그래서 피터 린치도 나름대로 이런 것들 보면은, 음, 그때 오 퍼센트 제도가 없었다면은 크라이슬러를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까지 편입을 시키고 싶었다라고, 어, 그가 밝혔습니다. 그런 거 보면 집중 투자도 어느 정도 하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이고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정확한 정답은 없어요. 분산 투자하면서, 어, 분산 투자를 뭐 백 종목 가져가도 됩니다. 백 종목, 백오십 종목 가져가도 되는데 단 그 중에서 핵심적인 종목 열 개, 뭐 열 개 정도는 꾸려가지고 거기다 비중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두자. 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어, 상위권 열 개. 아까 뭐 아까 전에 피터 린치나 워렌 버핏이 그랬던 것처럼 하위권 이, 뭐 이십 개, 삼십 개, 사십 개 하는 것은 어, 비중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만 가져가자. 결국은 뭐 여러분들이, 어, 대부분의 일반 투자자분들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종목을 보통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를 가져갑니다. 근데, 어, 만약 이런 작전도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뭐 정말 삼십 개, 사십 개 펀드 매니저들은 보통의 한국에 있는 펀드 매니저들 제가 분석을 해서 예전에 통계를 봤는데, 어, 평균적으로 육십 개에서 칠십 개를 가져갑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아까 제가 오 퍼센트 룰도 있고 우리나라도 그런 게 있거든요. 한 종목에 너무 많은 비중을 실을 수가 없어요. 법적인 제도, 리스크 관리적으로 국가에서 지정을 해놨습니다. 자, 육십 개, 칠십 개가 평균이에요. 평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펀드 매니저처럼 투자를 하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뭐 오십 개 정도 가져간 다음에 그 중에서 상위 열 개는 비중을 칠십 퍼센트를 실자. 정말. 그리고 비중 조절을 계속 해주면 됩니다. 포트폴리오 관리예요. 그런 것들이.
자, 그래서, 어, 분산 투자, 집중 투자를 또 동시에 할 수도 있다 라는 점, 그런 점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러 가지 가치주, 성장주, 기술적 투자, 또 분산 투자, 집중 투자, 정말 중요한 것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공부 많이 하시고 자신에 맞는 스타일 투자법, 어, 정말 깨달아서 적용시켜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